볼파르트 41번 악보 관찰 시작할게요. 볼파르트 41번의 주된 흐름은 긴 슬러를 바탕으로 한 shifting 연습입니다. 보통 슬러는 음과 음 사이를 부드럽게 연결하여 레가토의 효과를 쉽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shifting의 연결이 매끄럽지 못하면 레가토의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슬러 안에서의 shifting 연습은 아주 좋은 연습입니다. 볼파르트 39번에서 좀 긴 슬러가 나왔었는데요. 그땐 같은 손가락의 포지션 이동이 주를 이루었죠. 41번도 같은 맥락이고요. 차이점을 꼽자면 39번은 C major, 다장조이고요. 41번은 D major, 라장조입니다. 39번은 마디를 기준으로 슬러를 묶었다면 41번은 각 마디의 마지막 음으로부터 슬러가 시작이 되어서 계속 마디가 맞물려서 슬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빈도로 보자면 중간에 0번을 이용한 shifting이 39번에 비해서 더 많이 나오죠. 그리고 볼파르트 35번에서 3포지션의 기본 위치보다 반음 올라간 위치를 잠깐 다뤘었는데요. 41번에서 아주 많이 나옵니다. 본격적으로 악보를 볼게요. 같은 손가락의 기본 위치 이동을 한 번에 표시할게요. 2마디, 4마디, 5마디, 10마디. 그리고 11마디가 기본 위치에서 조금 벗어난 먼 거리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어서 다시 같은 손가락의 이동.
12마디, 18마디, 20마디, 21마디, 26마디, 27마디, 28마디, 31마디.
그리고 34마디도 기본 자리에서 벗어났어요. 이 친구요. 어렵지는 않아요. 3포지션에서 1번이 라, 그 다음에 2번이 시를 짚은 상태에서 두 음의 간격을 유지한 채로 1포지션으로 오시면 그냥 솔샵을 소리 내실 수 있습니다. 같은 게 41마디와 43마디에도 나옵니다. 50마디부터는 다시 shifting, 기본 shifting이 진행이 되고요. 52, 53, 58, 59, 63마디까지 계속 나옵니다. 59마디와 63마디에는 1번 손가락이 4번으로 잘못 표기되어 있는 악보도 있으니까 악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0번을 이용한 부분도 표시할게요. 3마디, 13마디, 19, 29, 33, 38, 39, 40, 42, 46, 47, 51, 제일 마지막 마디까지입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손가락의 shifting이 30마디, 62마디 총 두 번이 나오고요. 전체적인 팁을 드리자면 슬러가 끊어지는 부분에서 도약이 많이 발생해요. 5마디의 경우에 솔, 라 또는 35마디 라에서 파샵, 37마디 라에서 라 이런 부분에서 왼손이 활보다 먼저 운지를 끝내 놓으시는 것이 조금 더 매끄러운 레가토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34마디부터 47마디까지는 솔 샵이 계속 첨가가 되어서 A 메이저, 가장조의 음계를 빌리고 있어요. 보통 모든 음계의 7번 음을 조금 높게 짚으시면 아주 조금 드라마틱한 선율을 연주하실 수 있는데요. 34에서 47마디에서는 G샵, 솔샵을 조금 더 높게 연주하시면 되고요. 그 외의 부분은 C샵 음, 도샵 음정을 조금 높게 짚으시면 됩니다. 으뜸음과 7번 음 찾기에 관해서는 추후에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려고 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볼파르트 41번 악보 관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뒤에 연주 영상 연이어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